복덩이네 복덕방 오픈식에 오신 걸 감사드리며 오픈식에 오셨으니 정말 좋은 물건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. 첫 소개 물건은 희귀템입니다. 전원주택에서도 찾기 어려운 방 6개짜리고요. 방만 6개가 아니라 화장실도 3개, 거실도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이 물건은 넓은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고 가족들과 티타임과 바베큐 파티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어린 자녀가 있다면 미니 수영장까지도 설치 가능한 곳이고 정말 멋있는 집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오늘 이 준비한 이 물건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대박 조건, 정말 대박 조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그것은 먼저 야당역의 역세권 물건이라는 점과 또 하나는 보통 이 지역의 방 4개짜리 신축 빌라 가격이 4억 중후반대로 형성되어 있는데요. 이 빌라의 가격은 놀라지 마세요. 2억 8,500입니다. 2억가량 정도가 저렴한 이 빌라는 현재 야당역에서 5분 거리에 되어 있고요. 더 이상 설명 필요 없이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미 보고 계셨고요. 현재 거실과 작은 방을 보셨고요. 바닥도 하얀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첫 번째 방, 두 번째 방을 보고 계시고요. 거실인데 굉장히 환하게 햇살이 잘 들어오는 거실이고요. 여기는 안방이고요. 아이와 함께 잘 수 있는 특대 킹사이즈 침대가 배치되어 있네요. 안방엔 화장실이 역시 필수겠죠? 이곳은 복층 계단 밑에 사이 공간을 작은 창고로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놨고 지금 거실에서 보였던 냉장고와 TV, 에어컨 모두 옵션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여기는 내 집 마련의 로망 복층이고요. 복층에서도 넓은 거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안방에 있던 킹사이즈 침대가 그대로 옮겨와 있는데도 이렇게 확 트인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자리는 175cm인 제가 허리를 꼿꼿이 펴고 한 뼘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네요. 네 번째 방입니다. 여긴 수납장이 있네요. 아, 짐이 정말 많네요. <laughs> 다섯 번째 방입니다. 이곳은 사장님이 개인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. 음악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게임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저도 이런 공간이 정말 필요합니다. 방이 6개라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방으로 갈까요? 짜잔! 여섯 번째 방입니다. 큰 창문이 하나 있고요. 굉장히 넓네요. 방을 둘러보면서 느낀 것은 짐이 정말 많다는 거. 그게 다 들어가고도 넉넉하긴 한데 정리만 좀 되면 정말 이쁘게 사용할 수 있는 집 같습니다. 역시 복층은 테라스죠. 제가 찍으면서 느낀 이 테라스의 느낌은 뭐냐면요, 시야가 뻥 뚫려 있다. 아파트 view와 숲 view로 나뉘어져 있다. 엄청 이쁜 도시 야경을, 그리고 한쪽으로는 즐거운 초록 view를 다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테라스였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리뷰 들어가겠습니다. 시세보다 1억에서 2억 저렴하면서 방 6개, 화장실 3개, 거실 2개, 거기다 테라스까지, 심지어 역세권이죠. 이 영상을 보고도 전화를 주저한다면 정말 여러분은 촉이 없으신 겁니다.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. 전화주세요. 복덩이 복덕방 김기현 과장이었습니다.